<laughs> 열심히 가마 재임을 하고 계십니다. 지금 보니까 가마 열기가 아직 식지도 않았어요. 오늘 새 가마를 꺼내가지고 여기 열기가 아주 살짝 남아있는데, 네, 열기가 가시기도 전에 가마를 다시 재임을 하고 계시는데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신 분들 모두 환영합니다.
네, 지금 손인사를 열심히 해주고 계세요. 별당이님 허리가 뽀사질 정도로 아프시다고. 왜 어쩌다가 허리가 아프세요? 저희 몽클님도 맨날 허리 아프다 하시거든요. 저기 허리 운동을 따로 안 하셔가지고 <laughs> 이런 거 이제 이렇게 막 움직이고 허리 많이 앉아서 그림 그리고 하다 보면은 허리가 아플 수가 있습니다.
별당이님도 오래 앉아 있어서 그렇죠? 아, 진짜 미치겠어요. 허리만 안 아프면 좋겠어.
네.
나는 다 괜찮은데 이놈의 허리가 문제입니다.
오래 앉아 계시면 그럴 수밖에 없죠. 애기 몽클은 저기 많이 움직이기도 하지만 코어 운동을 열심히 해놨어요. 그랬더니 허리가 더 이상 안 아픈데 예전에는 저도 허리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던 그런 기억이 있답니다. 네. 몽클님께서 열심히 가마 재임을 해주고 계시고요. 아, 요거 <laughs> 분량이 많이 났잖아요. 요 갈색 눈 안 되거든요. 이거 <laughs> 제가 시범 삼아, 왜냐면 사람 눈은 다 까맣지 않잖아요. 이렇게 갈색 눈도 있고 초록 눈도 있고 이렇길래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정말 무섭게 나왔어요. 이따가 완성품 한번 보여드릴게요. 무섭게 나오나이? 요런 건 넣지 말아주세요, 지금. 네. 요런 거는 깜짝 놀랐습니다. 이제 완성된 걸 보고 깜짝 놀랐는데 무섭게 나와요. 그래서 지금 수정을 해서 가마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네, 지금 신상이들을 막 넣어주고 계세요. 요거 신상 콩분이거든요. 너무 예쁘잖아요. 요거 제가 짧은 영상으로 틱톡에다가 올린 게 있는데 조회수가 높더라고요. 너무 귀여워요. 요 모양도 새로 바꿨고요. 콩분을 제가 제작할 그 생각이 딱히 없었다가 시범적으로 몇 개만 해봤는데 이 친구 너무 예뻐가지고 앞으로 종종 짬날 때마다 만들어볼 예정입니다. 네, 가마실에서 열일하고 계시는 우리 몽클님 뒤태를 보여드렸고요. 네, 우리 소중한 가마 돈 벌어주는 고마운 가마 열심히 분주히 돌아가길 바라겠고요. 춘희님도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이제 어느 정도 들어오셨을까요? <laughs> 저희 새가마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. 자, 요로크롬 새가마가 나왔고요. 이번 새가마의 특징은요, 분량이 엄청나게 나왔어요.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, 아, 네, 알 수 없습니다. 저는 그냥 아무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해요. 생각하면 열받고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.
몽클 세라믹.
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이 불량난 친구들 보시면 이번에 어떤 불량이 났냐면 이렇게 화면상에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? 얼굴이 그냥 쫙쫙 나갔어요. 이 얼굴 물감 칠해놓은 부분들이 네, 이렇게 짝짝 금이 가가지고 다 나가 있습니다. 이 정도까지로 나가는 적이 경우가 잘 없었거든요. 잘 없었던 게 아니라 아예 없었어요. 이번에 도대체 어떻게 된 사연인지 당최 알 수가 없습니다. 네, 뭔가 자연 재해를 맞듯이 <laughs> 네, 자연 재해에 당한 듯이 이렇게 너무 크게 불량이 나니까 그냥 포기하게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아, 모르겠다. 네, 화도 안 납니다. 네. 이 짜증도 안 나고요. 이 정도로 불량이 나면 그냥 아, 그렇구나. <laughs> 네, 초코송이님이 속상하시겠어요? 라고 하는데 이제는 속상한 것도 뛰어넘은 것 같아요. 그냥 해탈한 것 같아요. 네, 속상한 느낌도 안 들고 이렇게 됐네. 이거 보세요. 얼굴 완전 완전 심각하게 쭉쭉 갔잖아요. 네, 너무너무 마음이 아픕니다. 마음이 아프죠. 왜냐면 이 예쁜 아이가 이렇게 흠집이 나가지고 에휴, 요 트리도 보면요, 이게 물감이 너무 건조했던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살짝 이런 거는 사실 크게 티도 안 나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금이 짝짝짝 같습니다. 네, 얼마나 이런 불량이 많이 나면 제가 놀래지도 않아요. 네, 몽클님이 보셔가지고 오늘 세상에 얼굴들이 이렇게 같다고 금이 이렇게 짝짝 같다고 하시는데 저 보고 놀라지도 않았습니다. 그렇구나. <laughs> 예, 여러분 그래서 도자기가 진짜 쉬운 작업은 아니라는 거예요. 저희가 진짜 열심히 만들고 기껏 그려놔도 나왔을 때 이렇게 불량이 나는 케이스가 진짜 많거든요. 말도 못합니다. 불량률을 정말 말도 못하고. 자, 강아지풀님도 어서 오세요. 자, 이 와중에 춘희님은 행복이를 찜하셨어요. 요거 불량 난 거 찜하신 것 같아요. 요거 구매는 가능하십니다. 제가 좀 가격을 깎아가지고 저렴하게 드릴 수는 있어요. 그냥 저희가 이제 불량이 났기 때문에 너무 속상해서 그런 거지 사용하시는 데는 뭐 큰 문제는 없기 때문에. 네. 친구들이 이런 아이들이 너무 많이 나온다는 거 이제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어요. 너무너무 네, 힘들어요. 자, 붕어빵 먹는 빵그레를 보셨어요, 초코송이님이. 네, 제가 야심차게 그려봤는데 이 친구도 <laughs> 불량으로 나왔네요. <laughs> 빵그레 붕어빵을 제가 물려봤는데 붕어빵을 그리면서 제가 이 붕어빵이 너무 붕어처럼 나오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거든요. 이게 진짜 맛있는 붕어빵처럼 보여야 되는데 너무 붕어 같을까봐 좀 걱정을 했는데 뭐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나쁘진 않지만 불량이 났습니다. 났어요. 네. 네, 이 친구들이 사실요, 이렇게 멀리서 놓고 사용하시면 가까이서 들여다보지 않는 이상은 그 불량인 게 막 크게 티가 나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. 뭐 이 친구처럼 좀 심각하게 이렇게 불량이 난 경우는 드물기 때문에 이런 건 저희가 판매하지도 않아요. 저희 양심이 있기 때문에. 네. 진짜 앵간히 불량 난 것은 조금 할인해서 판매를 해도 요걸 어떻게 저희가 판매할 생각을 하겠어요. 이거는 그냥 가져가신다고 해도 저희가 감사합니다 하고 보내드려야 되는 정도고, 네, 보통 조금 조금씩 이렇게 흠집이 난 친구들은 저희가 할인해서 판매가 가능하고요. 사용하시면 크게 티가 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네, 훅훅 지나가면 아무도 모르는 불량인 경우가 많아요. 네. 아무튼 이렇게 마음 아프게 속상하게 불량이 난 친구들을 보여드렸고요. 아까 제가 가마실에서 보여드렸던 갈색 눈의 빵그레 친구가 무섭게 나왔다고, <laughs> 완성작이 되게 무섭게 나왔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여드릴게요. 좀 창피하긴 한데, 네, 다 이런 우여곡절을 겪어서 시행착오를 겪어서 저희 예쁜 몽클 세라믹 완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짜잔. <laughs> 공포 특집이 아닙니다, 여러분. 예, 여름이 다 지나갔는데 공포스러운 빵그레가 둥둥둥둥. <laughs> 네, 갈색 눈의 빵그레가 무섭게 무섭게 여러분을 노려보고 있네요. 너무 무섭네요. <laughs> 실제로 봤을 때 더 무서워요. 아니, 원래 빵그레는 이렇게 까만 눈이잖아요. 네, 이렇게 까만 눈에 반짝반짝거리는, 네, 요 느낌인데, 제가 이제 저희는 이런저런 시도를 많이 해보지 않습니까? <laughs> 이번에 또 시도를 해본다고, 노란 머리에 금발머리에 갈색 눈인 친구도 예쁘지 않을까? 예쁘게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? 하면서 그려놓았는데 약간의 불안한 마음이 없진 않았어요. <laughs> 왜냐면, 이상하면 어떡하지? 이거 <laughs> 이게 복불복인데, 예, 걱정을 좀 했었거든요. 근데, 네. 그렇게 됐습니다. <laughs> 그렇게 됐어요. 자, 에몽이 갖고 싶어요. 쫑스님, 에몽이 이거 불량난 친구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? 요거 롱분 불량난 친구들 말씀하시는 걸까요? 에몽이가 여기에 요렇게 남아 있습니다. 쫑수님이 저번에도 롱분 하나를, 꽃 모양 롱분, 꽃분 하나를 찜을 하셨어요. 그것만 딱 찜을 하셨는데 에몽이도 롱분으로 가져가실 생각이 있으신 듯 합니다. 지금 에몽이가, 네, 에몽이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, 네, 에몽이 크리스마스 모자를 뒤집어 쓴 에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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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분. 네, 그나마 조금 상태 좋은 친구들, 네, 이렇게 남아있습니다. 쫑수님이 이 친구들을 말씀하신 게 맞을 것 같은데 확답을 주시면 챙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까 춘희님이 저기 행복이라고 하셨죠? 요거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 맞나요? 제가 요거 일단은 제가 챙겨놓도록 할게요. 말씀을 주셨으니까. 네, 참고로 이 행복이를 이렇게 보면은 얼굴이 여기 눈가가 이렇게 갔습니다. 이게 물감이 너무 됐던가 모르겠어요. 네, 그거 같아요. 물감이 너무 돼가지고 이게 불량이 생기거나 뭐 정확한 이유를 제가 알지는 못하겠습니다. 네. 아무튼 춘희님 저기 행복이 한다고 하셨고, 우리 쫑수님은 에몽이 이거 두 개 다 하실까요? 우리 쫑수님? 두 친구를 다 하실지 일단 우리 쫑수님께서 찜하신 걸로 지금 보조하실 분이 저기 가마 <laughs> 재임을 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한 손으로, 네, 아이고, 한 손으로 투혼을 벌이고 있습니다. 한 손 투혼으로. 네, 이렇게 이름표를 제가 적어놔야, 네, 이름표를 적어놔야 잊어버리지 않습니다. 일단 쫑수님 롱분 이렇게 찜해드리고요. 춘희님이 분량은 배지도 않아요. <laughs> 춘희님 분량 배지도 않는다고. 요게 그렇죠. 살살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은 이게 보이긴 한답니다. 요 친구가 크기가요 7cm. 네, 폭이 7cm에 높이 13cm 나오는 롱분이요. 요 친구 춘희님, 네, 춘희님 저희 보조님께서 오셔가지고 다시 도와주고 계십니다. 감사합니다.